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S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저는 초등학생 자녀 둘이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야근 많은 설계직이었던 저는 결혼 후 바로 경단녀가 되었어요. 이후 육아를 하며 아동상담 일에 꿈을 키우며 공부를 해서 아동학 학사학위도 취득했어요. 전에 기회가 생겨 십 년 만에 보육교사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을 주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 아이들과 있는 시간이 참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적은 월급에 존중이라고는 찾을 수 없는 고용주의 태도와 업무 시간과 주말과 상관없이 떠넘겨지는 과중한 일 등에 몸과 마음이 병들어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찌나 아이들 생각이 나는지 일상생활 하다가 문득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자원봉사 제안이 들어와 초등학교 위클래스 멘토 멘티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매주 한 번 멘티 아동을 만나 놀이치료를 하고 상담 선생님들과 사례회의 등을 하는 일입니다. 보수도 없고 고된 일인데도 저는 그 일을 하는 동안 참 좋았고 제 자신이 성장하는 기분을 느꼈어요. 제가 상담 일에 적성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남편은 이런 저에게 자꾸 아동상담 대학원에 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대학원 이 년 학빈에서 배우고 무용지물 될까봐 두렵습니다. 졸업하면 사십 대 후반인데 취업이 가능할까요? 제가 딱 십 년만 어렸어도 고민하지 않았을 텐데 현실의 벽이 높기만 합니다. 남편은 자기가 혹시라도 먼저 잘못되더라도 제가 자립 능력이 있으면 좋겠다며 자신이 지원해줄 능력이 있을 때 공부해보라고 권합니다. 여러 해 자기 사업을 하면서 사람 보는 눈을 키워온 남편이 제가 공부하기를 좋아하고 근성도 있어서 그 일이 잘 맞을 거라고 평하기도 합니다. 정말 십 년 전에 이런 생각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가 후회하지 않은 선택을 하게 도와주세요. 어, 사연자님, 제가 후회하지 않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사연자님뿐 아니라 앞으로 사십 대를 맞으실 분들, 그리고 이 시기를 지나치신 분들, 내 인생의 질이 높다, 나 진짜 팔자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느낄 만한 삶을 사시려면 오늘 이야기 귀 기울이시면 좋겠어요. 사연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하면요. 아, 일단 뭘 배우고 공부한 일들을 후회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제가 자격증이라고 할 만한 게 거의 없거든요. 운전면허 정도인데요. 나머지 있는 것들도 다 쓸모없는 것들이에요. 그중 대표적인 게 타자기 자격증이에요. 대입 치르자마자 겨울방학 동안 학원 다니면서 땄어요. 그때 개인 컴퓨터 있는 사람들이 드물었거든요. 회사에서 대부분 그 업무가 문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타자기 다룰 줄 아는 게 필수였어요. 그리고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하고 또 텍스트 자체에 접근하는 방식에는 늘 호감을 느끼니까 그냥 타자 치는 걸 하고 싶기도 했어요. 지금 시각으로 보면 아, 이렇게 쓸데없는 자격증이 있나 싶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배우고 연습한 시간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왜냐면 그 덕에 저는 그 몇 년 후부터 시작된 컴퓨터 시대에 바로 적응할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컴퓨터 다루는 걸 어색해하고 두려워하는데 저는 자판부터가 친숙하니까 윈도우 시대 열리고부터는 어려움 없이 필요한 프로그램들 다 쓰고 그랬어요. 처음부터 뭐 독수리 타법 이런 단계가 저한테는 없었던 거예요. 대부분 자판을 보고 하나하나 치면서 익숙해지는데 자판을 외워서 그냥 다다다다 치니까 일단 뭐든 쉽게 시작하고 배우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그 자격증 자체는 쓸모없는 게 된 게 맞는데도 그 과정 자체가 저한테 엄청나게 이득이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쓸모없는 자격증이 사회교육 전문요원 자격증. 이거 대학교 다니면서 필수 과목들 몇 개 들으면서 딴 거였는데요. 이름만 들으면 이게 뭐하는 자격증인지조차 짐작이 안 되죠. 그때는 사람들이 정규 교육과정을 마치고 뭘 배운다는 개념이 굉장히 희박하던 시대였어요. 그때 사회 변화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들은 아, 이제부터 다른 시대가 열릴 거다, 이걸 알았어요. 이제는 사람들이 평생 동안 자기가 필요한 걸 배우고 그걸 계속 써먹는 시대가 될 거다. 그래서 어른들이 뭘 배우려고 할 때 그걸 도와주고 교육할 인력이 필요할 거다. 이런 취지로 대학에서 과정을 만든 거였어요. 저는 그냥 뭐라도 따나오면 나중에 쓸모 있겠지 하고 공부했어요. 뭐 아무 생각이 없었죠. 그리고 지금 그건 쓸모없는 자격증이 됐죠. 왜냐면 사회교육 전문요원이라는 직업 자체가 없잖아요. 이제. 이제 평생교육이 너무 일상화가 돼서 그 단어 자체가 사라졌어요. 원래 어떤 새로운 게 생기면 초기에만 그 단어가 자꾸 쓰이지 정말 상용화가 되면 사라지거든요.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말도 조금 있으면 쓰이지 않게 될 거예요. 벌써 조짐이 보이고 있는 게 이제 우리가 모르고 있는 부분에서도 다 인공지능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이게 너무 당연해져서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말 자체를 사용하지 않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사회교육도 다들 당연하게 여기고 알아서들 하니까 그걸 도와주고 설계하는 직업도 따로 필요 없어진 거죠. 그런데도 저는 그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수업 들은 게 잘한 것 같거든요. 어릴 때부터 남들보다 먼저 평생교육 개념을 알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항상 뭘 배우는 걸 아주 당연한 태도로 받아들였어요. 그게 생각보다 인생에 영향을 많이 끼치더라고요. 제가 아예 자격증 자체가 쓸모없는 걸 따는 과정에서 얻은 게 이 정도인데 어, 사연자님은 어떻겠어요? 실제로 취업이 잘 안 된다고 해도 그 공부를 바탕으로 얻는 게 엄청나게 많을 거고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보다는 미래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질 거예요. 어린이집에서 일하셔서 보육교사 자격증 있으시잖아요. 만약 진짜로 취업이 너무너무 안 돼서 내가 어린이집을 차리겠다 이렇게 결심하신다면 학부모들이 아동상담학 석사인 원장님을 더 믿을만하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게 셀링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이건 그냥 예를 든 것뿐이고 실제로 현장에서 마음만 먹으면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 최소한 안 하시는 것보다는 기회가 많아지는 게 맞아요. 그리고 제가 전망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제는 전처럼 사십 대가 중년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에요. 겉모습을 봐도 너무 젊고요. 실제로 라이프 스타일을 봐도 젊게들 살아요. 요즘 사십, 오십 대는 자기 자신이 나이를 정의하는 대로 살게 돼요. 내가 나이 들어서 주책이다. 나 나이 너무 많아. 이 나이에 뭘 하겠어. 아, 다 늙어서 뭘 시작해. 이런 식으로 말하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전통적인 그 나이대로 다 보여요. 태도나 분위기에서 어떤 세대의 특징이 너무 드러나고 거기에 한정된 활동만 하게 돼요. 그런데 나이를 딱히 의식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은 실제로 나이가 어떻건 옛날 세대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사람으로 보이지 특정 세대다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 제가 아는 대표님 한 분은 저보다 훨씬 나이대가 있으신데도 현업에서 여러 활동을 새롭게 많이 하세요. 바쁘니까 뭐 나이 인식하고 이럴 틈도 없으세요. 그런데도 가끔은 어머, 내가 벌써 이 나이가 되다니 하고 숫자를 인식하게 될 때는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아, 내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됐다니, 체력이 받쳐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새롭게 뭘 시작하지 말고 지금 갖고 있는 거나 정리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새로운 거 하나라도 빨리 더 시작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말을 듣고 뭔가 머릿속에서 쨍 하고 깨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생각이 젊으니까 주변에 젊은이들이 많고 계속 현역으로 있으면서 또래인 분들이 부러워하는 인생을 살죠. 사실 제 주변에서 사십 대인 분들은 뭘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사연자님 고민이 저는 마음에 딱 와닿지는 않거든요. 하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아요. 물론 뭐든 새로 시작하시는 걸 많이 하기는 하는데 전하고 달라진 게 하나는 있죠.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하는 거. 근데 공부하는 건 리스크 축에 끼지도 못해요. 그거 해서 뭐 패가망신한다든지 재기불능의 손해를 입는다든지 이런 게 없잖아요. 내가 성장하면서 미래 진로를 다시 찾을 기회를 만드는 건데 이건 사실 저 같은 사람이라면 하지 않을 이유가 없긴 해요. 제가 사십 대 후반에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전업 작가로 책만 써서는 생업이 안 되겠다, 일다운 일이 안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새롭게 도전을 한 거죠. 아무런 결과가 없더라도 딱 이 년만 생각 없이 그냥 해보자, 이게 목표였어요. 이게 말하고 보니까 사연자님하고 투자 시간이 비슷하네요.
근데 이걸 시작하는 게 저한테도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제가 그 전에 영상 관련해서 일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 자신이 뭐 연예인이거나 엔터테인먼트 쪽 일을 한 사람도 아니었고요. 제 분야하고 완전히 다른 일에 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거예요. 저하고 같은 조건에서 이런 일을 시작한다고 생각할 때 어떤 분들은 여러 장벽을 느꼈을 수도 있어요. 아, 내가 나이가 있어서 화면에 뭐 예쁘게 나오지도 않는데 누가 봐주겠어. 내가 이 나이에 장비 다루는 거, 편집하는 거 다 새로 배우고 익숙해져야 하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해? 못하겠다고 생각하면 뭐든 못할 이유는 얼마든지 있어요. 근데 그때 제 생각으로는 해야 할 이유가 명확하긴 했어요. 이제 글을 쓰는 직업을 유지하려면 글만 잘 써서는 안 된다. 팬들하고 소통하는 채널이 뭐가 됐든 있어야 한다. 근데 그 채널을 뭘로 선택할까 했는데 유튜브가 제일 오래 갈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검색 기반 플랫폼은 유행에 따라서 쉽게 뜨고 지고 그러지 않거든요. 유튜브가 검색 기능이 엄청나니까 이건 오래 갈 거야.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오 년 전 일이죠. 원래 뭘 할 때 이걸로 내 목표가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 시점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확률을 높여나가야 하는 거죠. 사연자님이 십 년 전이었다면 그냥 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십 년 전이었어도 아마 망설이는 건 똑같았을 거고요. 이유도 같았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생애 주기가 달라졌어요. 그때 사람들 인식 속에 있던 생애 주기가 그 사이에 확 뒤로 늦어졌단 말이에요. 여기서 또 십 년 지나면 그때 대사도 똑같을지도 몰라요. 아, 내가 십 년 전에 그때 망설였을 때 그냥 시작할 걸. 이렇게 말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지금 사연자님 같은 경우는 뭔가 내가 가려고 하는 진로가 내 적성에 딱 맞아요. 아이들하고 있는 시간이 너무 좋고 내가 소통하던 아이들이 보고 싶어서 막 눈물이 나고 이런 걸 재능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재능이다, 적성이다 이렇게 확신하냐면 제가 이게 안 되는 사람이에요. 저는 아이를 낳고 키워서 어른 하나 만들어 놨는데도 아이들이 무서워요. 사회적 학습이 안 돼 있는 이 순수한 존재를 어떻게 대해야 되나, 그 자극과 반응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들여다보다 보면 너무 제가 고갈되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은 아이들을 대하는 직업이 안 맞는 거죠. 그리고 저 정도는 아니라고 해도 사연자님이 말씀하신 정도로 적성에 잘 맞는 사람들은 현장에서도 드물어요. 그런데 마침 배우자분도 적극적으로 지원에 나섰다고 하셨잖아요. 빨리 대학원 준비 안 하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찾았는데 그게 마침 내 적성에 딱 맞는다. 이건 거의 로또 맞는 확률이에요. 취업은 나이 때문에 안 될 거다 이렇게 걱정하실 게 아니라 그때 가서 되게 만들어야죠. 취업 걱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드릴 말씀이 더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 인구 구조가 바뀌는 변곡점에 서 있어요.
다들 애들을 적게 낳는다고 하고 젊은이들 인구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취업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한국 이 차 베이비 부머들이 아직 은퇴를 안 했어요. 육십사 년생부터니까 이제 슬슬 시작된 거예요. 한반도에 사람이 살기 시작한 이래로 제일 사람이 많이 태어났다. 이렇게 이야기되는 시기예요. 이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이 천만 명 정도거든요. 이 사람들이 일터에서 아직 건재하니까 일자리보다 사람이 부족하다. 이게 아직 와닿지 않는 거죠. 지금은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원하는 일자리는 부족하고 육체노동이나 뭐 블루칼라 직종은 사람이 부족하다. 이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 세대가 본격적으로 은퇴하고 나면 이제 일본처럼 사람이 없어서 난리 나는 시기가 몇 년 후부터 시작될 거예요. 뭐든 사람이 예측하는 게 맞기가 힘든 건데 인구 통계학은 거의 틀리지 않아요. 이건 수학이거든요. 오 년 후만 되어도 지금하고는 고용시장 분위기가 달라질 거다. 이렇게들 이야기하세요. 사십 대 후반이면 한창 일할 나이인데 앞으로 인력 부족이 일상화될 미래에 전망이 그렇게 어둡지 않아요. 내가 이십 대들하고 경쟁해야 될 텐데 취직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굳이 미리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현재와 미래의 이십 대들이 딱히 경쟁력 있지 않아요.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인데요. 어느 나라건 그 나라 경제 전성기에 한창 일했던 사람들이 지금도 제일 일을 많이 하고 있대요. 생업을 대하는 태도가 다른 거죠. 이게 단순히 옳고 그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변하고 있는 거예요. 회사에 한창 일이 몰려서 다들 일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어, 내일 여자친구 생일이라서 휴가 쓰겠습니다. 이렇게 사유 써서 제출하는 걸 보니까 기가 막힌데 뭐 내가 이상한 거냐 이런 글들 현장에서 자주 올라오죠. 그래서 채용을 하시는 분들 보면 트렌드나 신기술에 민감해야 하는 분야가 아니면 같은 신입이라도 사회 경험이 좀 있는 신입을 뽑는 그런 대표님들도 계시더라고요. 더구나 사연자님 같은 경우는 다른 쪽도 아니고 아동 상담이잖아요. 아이를 키워본 사람, 연륜이 있는 사람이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할 고용주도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상담자님이 꿈꾸시는 직업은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제일 어려운 직군 중 하나예요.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힘든 일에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하나는 사람의 감정을 다루는 일, 그리고 다른 하나는 큰 돈이 안 되는 일, 이거예요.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달해도 사람이 앞에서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감정을 어루만져주고 하는 걸 어떻게 대체하겠어요. 그리고 그걸 대체할 수 있다고 해도 거기에 비용이 너무 많이 들면 그냥 사람이 직접 하는 게 더 싸잖아요. 에이아이로 뭘 어떻게 하는 게 무조건 만능이 아니라 비용이 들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사람을 대체하게 만들려면 그 영역이 원래 엄청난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이어야 돼요. 근데 아동 상담이 딱히 그런 영역은 아니죠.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로 적성에 맞으시다면 그 업의 미래가 어둡지만은 않아요. 아이들 수가 줄어들긴 하겠지만 귀해지는 만큼 정서적인 투자도 더 많이 하겠죠. 여기서 딱 하나 걱정되는 게 있기는 해요. 경력이 단절되었다가 다시 취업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본인이 힘들어서 그만두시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주부였던 분들은 신입사원하고 같은 대우 받는 걸 엄청 서러워하시더라고요. 신입 맞는데 신입으로 대우받는 걸 정신적으로 못 견뎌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부는 기본적으로 각 가정에서 씨이오거든요. 내가 가정 안에서 일을 가장 많이 하지만 어쨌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업무 분장에서 구성원들한테 업무 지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회에 나가서 막내가 되면 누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에 모멸감을 느끼기가 쉬운 거예요. 나보다 나이 어린 사장이 내가 일해놓은 결과물을 보고 아, 이러이러한 점이 잘못됐다고 지적하면서 다시 해오라고 했어. 바로 사표 내고 퇴사하시는 걸 본 적도 꽤 있어요. 이거는 인구 구조가 바뀌든 취업이 잘 되든 누가 대신 어떻게 해줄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 시기를 잘 버텨내고 업력이 쌓이면 그때부터는 금방 따라잡아요. 요즘 공무원 합격자 중에서 장년인 분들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분들 지금부터 일해도 퇴직 때까지 근무 연수가 부족해서 연금도 못 받아요. 그거 알면서도 십 년 더 일하려고 시험 공부해서 신입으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사십 대 초반이면 뭔가를 시작 못할 게 없는 나이이기는 해요. 심지어 열아홉 살 학생들이랑 대학 학부를 새로 가도 나머지 인생에서 뽑아먹을 수 있어요. 이제 점점 수명도 늘어나고 아랫세대의 부양을 바랄 수도 없는 구조고 최대한 내가 나를 먹여 살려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걸 비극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내가 죽을 때까지 성장하면서 생동감 있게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